요즘엔 결과를 중요시하는 세상이 되고 보니까 과정이야 어떻든 방법이야 어떻든 결과만 좋으면 제일이 아니냐, 이런 생각을 가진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여러분 혹시 마키아벨리즘이란 용어를 들어본 적이 있나요? 정치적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수단과 방법을 가릴 필요가 없다, 이런 의미지요. 16세기 이탈리아 피렌체 역사가였던 마키아벨리는 자신이 쓴 군주론이란 책에서 군주는 권력을 유지 강화하기 위하여 여우와 같은 간사한 책략과 사자와 같은 무력을 사용할 필요가 있으며 신의가 두텁고 종교심도 많으며 인격도 고결한 사람처럼 보여야 하지만 실제로 그럴 필요는 없다, 이런 주장을 해요. 소수의 강자보다는 다수의 약자들의 지지를 받는 것이 군주에게 유리하기 때문에 소수의 강자에 속하는 가까운 부하나 경쟁자를 속이더라도 결과만 좋으면 된다는 생각이 일종의 마키아벨리즘이 된 거죠. 세상이 개인주의화되고 익명성이 커지면서 이런 마키아벨리즘 같은 생각이 워낙에 사람들 사이에서는 일반적인 생각이 된 것 같습니다. 결과만 좋으면 된다는 거예요. 하지만 성경도 그렇게 이야기할까요? 갈라디아서 6장 7절을 보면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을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한 시편 139편에도 하나님이 우리를 감찰하시는데요, 우리의 행동과 생각, 말까지도 다 알고 계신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목적을 가지고 어떤 수단과 방법을 통해 그것을 이뤄가는지 하나님은 낱낱이 다 지켜보고 알고 계시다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께서는 우리 삶의 목적이 선하면 방법도 선해야 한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해서 그리스도인다운 품격으로 선한 목적과 선한 방법으로 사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인류 구원을 위한 십자가를 지기 위해 세 번 기도하실 때 제자들은 계속해서 잠을 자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시험에 들지 않도록 깨어 기도하라고 말씀하시죠. 기도에 실패한 제자들에게 찾아온 첫 번째 시험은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잘못된 방법을 선택하는 거였어요. 우리가 하나님 방법대로 살면 책임도 하나님이 지시지만 하나님 방법이 아닌 내 방법대로 살면 책임도 내가 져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방법 가지고 사는 사람은 성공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기도에 실패한 제자들에게 찾아온 두 번째 시험은 영적 무력감에 빠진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 마지막 장면을 보면 예수님을 버리고 다 달아나 버립니다. 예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기도에 실패한 제자들에게 이런 시험이 찾아왔다는 거죠. 기도는 영적인 호흡이기 때문에 하나님과 교제하지 못한다면 하나님의 뜻과 방법을 알 수 없을 뿐만 아니라 두려움에, 절망에 사로잡힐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과 다른 방법을 선택해서도 안 되고 무기력하게 뒷걸음질 쳐서도 안 됩니다. 우리가 부활의 영광에 동참하려면 끝까지 예수님의 방법대로 예수님이 걸어가신 길을 함께 따라가야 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이 그것을 우리에게 확인시켜주고 있다고요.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를 마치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이런 말씀을 하세요. 그리고 이어서 오늘 본문 47절을 보면 말씀하실 때에 12 중에 하나인 유다가 왔는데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에게서 파송된 큰 무리가 칼과 뭉치를 가지고 그와 함께 하였더라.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본문에도 12 중에 하나라고 예수님을 판 장본인이 예수님이 택한 12제자 중에 하나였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죠. 가룟 유다는 당시 노예를 매매하는 가격인 은 30에 예수님을 팔아넘기고 사람들을 대동하고 겟세마네 동산으로 들이닥친 거죠. 그런데 유다와 함께 예수님을 잡으러 온 사람들이 어떤 무리들입니까? 마가와 누가 역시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에게서 파송된 무리라고 기록했는데, 이처럼 예수님을 잡으러 온 무리 대다수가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이 보낸 사람들이었다는 거예요. 성전에서 근무하던 무리들이었다는 거죠. 그런데 특이하게 요한복음에만 일부 로마의 군대와 천부장도 함께 그곳에 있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보세요. 죄가 없으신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게 된 표면적인 이유는 세상의 종교적 세력을 대표하는 유대 지도자들의 모략 때문이기도 했지만 세상의 정치적 세력을 대표하는 로마 군대의 개입도 있었다는 것을 요한은 확인시켜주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도 교회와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는 주체는 이슬람 급진주의자 같은 타 종교인들 뿐만입니까? 그들만입니까? 그렇지 않아요. 세상의 권력, 세상의 정치, 세상의 문화일 때도 있어요. 예수님 때도 그랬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을 알라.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이렇게 미리 경고해 주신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은 우리가 항상 암송하고 다녀야 해요. 까닭 없이 핍박을 받을 때, 미움받을 때 우리가 도덕 윤리적으로 바르게 살면 되지 않을까? 물론 도덕 윤리적으로 바르게 살지 못해서 욕을 먹고 비난받는 것은 피해야겠지만 본질적으로 불의로 가득한 세상은 우리가 진리를 말함으로 우리를 미워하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미움받는 것을 이상히 여길 필요가 없습니다. 예수님이 비윤리 비도덕적으로 살아서 미움받았습니까? 아니에요. 진리이시기 때문에 불의로 가득 찬 세상이 미워한 거죠. 우리는 진리이신 예수님 편에 서 있는다는 사실을 항상 기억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리를 위해 받는 미움을 이상하게 여기거나 미움받지 않으려고 세상에 엉뚱하게 같은 편 먹고 동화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예수님은 똑똑히 경고하시고 가르쳐 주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잡아가기 위해 가룟 유다는 미리 계략까지 세웠는데 왜였을까요? 당시 겟세마네 동산은 칠흑같이 어두웠고 예수님 얼굴을 구분 못하는 사람들이 여럿 있었기 때문으로 추정돼요. 그래서 48절을 보니까 예수를 파는 자가 가룟 유다가 그들에게 군호를 짜 이르되 내가 입 맞추는 자가 그이니 그를 잡으라 한지라. 곧 예수께 나와 랍비여 안녕하시옵니까 하고 입을 맞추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친구여 네가 무엇을 하려고 왔는지 행하라 하신대 이에 그들이 나와 예수께 손을 대어 잡는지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가룟 유다는 잔인하게도 스승을 존경하고 사랑하는 의미에 입맞추는 행위를 스승을 파는 일에 사용한 거예요.
그래서인지 앞절에서 유다의 이름을 밝혔던 마태는 이어지는 48절에는 아예 예수를 파는 자라고 그의 이름도 거론하지 않고 있죠. 가룟 유다가 한때는 예수님의 신임을 받는 제자 가운데 하나였지만 이처럼 성경은 그를 결국 예수를 파는 자로 기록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는 저마다 하나님이 주신 거룩한 직분의 이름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마지막이 영혼의 때에 하나님 앞에 어떤 사람으로 남게 되는가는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았느냐에 달려 있는 거예요. 은혜를 쏟아버리는 사람이 아닌 은혜의 분량대로 살아가는 사람, 누구보다 예수님을 사랑한 사람이라고 기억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를 파는 자가 되면 안 되는 거예요. 예수를 버린 자가 돼도 안 되는 거예요. 예수를 사랑한 자, 여전히 사랑한 자. 그런데 눈앞에서 예수님이 잡혀가는 것을 보는 제자들의 눈에 불똥이 튀죠. 그래서 51절을 보면 예수와 함께 있던 자 중에 하나가 손을 펴 칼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 그 귀를 떨어뜨리니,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오늘 본문을 비롯해서 마가복음이라든지 누가복음 같은 공관복음서에는 칼을 빼서 종의 귀를 떨어뜨린 제자의 이름이 생략되어 있지만, 제일 나중에 복음서를 기록한 요한은 요한복음 18장 10절에서 이에 시몬 베드로가 칼을 가졌는데 그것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서 오른편 귀를 베어버리니 그 종의 이름은 말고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다는 거죠. 가해자가 베드로였고 피해자의 이름이 말고였다는 사실까지도 정확하게 기록하고 있어요. 베드로는 왜 칼을 가지고 있었을까요? 누가복음서를 보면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으로 가시기 전에 이제는 전대 있는 자는 가질 것이요 배낭도 그리하고 검 없는 자는 겉옷을 팔아 살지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다고요. 사실 예수님은 공생애 기간 중에 제자들을 파송하시면서 지팡이 외에는 양식이나 배낭이나 전대의 돈이나 아무것도 가지지 말며 이렇게 말씀하셨죠. 따라서 이제부터 전대도 가지고 검도 사라고 하신 말씀은 이후로 내가 십자가의 길을 걷고 난 후로는 복음 전도의 사역이 고난과 핍박의 험난한 길이 되리라는 것을 암시하는 말씀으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거예요. 당시 생필품이라고 할 수 있는 겉옷을 팔아서 호신용 검을 사야 할 만큼 어려움을 대비하는 마음의 자세를 가져야 한다는 것이 예수님이 그 말씀을 하신 의도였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말씀을 하시니까 제자들이 곧바로 주여 보소서, 여기 검 둘이 있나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장면이 나와요. 여기에 대해서 예수님이 됐다, 됐다 이렇게 대답하시면서 누가복음의 대화는 끝이 나죠. 이때 예수님의 뉘앙스는 어떤 뉘앙스였을까요? 바리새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고 하신 예수님 말씀에 오해한 제자들이 실제 떡인 것처럼 잘못 판단했기 때문에 아직도 예수님 말씀의 뜻을 깨닫지 못하는 어리석은 제자들을 향한 예수님의 대화를 그냥 끝낸 것으로 우리가 짐작해 볼 수 있는 거예요. 이때 제자들에게 있던 검 두 자루 중에 하나는 베드로가 가지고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짐작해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잡혀가시는 찰나 베드로는 그 칼을 빼들어서 말고의 귀를 내리쳤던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제자들에게 칼은 고작 두 자루밖에 없었지만 상대는 칼과 몽둥이로 무장된 다수의 사람들이었고 심지어 로마의 군인과 천부장까지도 따라왔습니다. 공권력이 개입된 거라고요. 베드로가 혼자서 칼을 빼들러 휘두를 때 내가 이 사람들 다 이길 것을 생각하고 그런 행동을 했을까요? 그렇지는 않았을 거라는 거죠. 그것보다는 예수님의 엄청난 능력을 보았고 믿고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의 권능으로 그들을 결국 다 쓰러뜨릴 것을 바랬고 그렇게 하시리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따라서 베드로의 이 행동은 내가 칼 하나 빼들어가지고 예수님을 잡기 위해 겟세마네로 모여든 모든 무리들을 물리치려는 행동이라기보다는 나는 스승을 위해서 이만큼의 것도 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한 행동으로 이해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이 그런 베드로의 행동에 동의하시거나 칭찬하지 않으세요. 오히려 52절을 보니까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칼을 도로 칼집에 꽂으라. 칼을 가지는 자는 다 칼로 망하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만약에 제자들에게 검을 사라고 당부하신 말씀이 이런 유사시에 무력을 쓰게 하기 위함이었다면 이렇게 말씀하실 리가 없었겠죠. 더구나 예수님은 칼을 가지는 자는 다 칼로 망하느니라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의 이 방법이 대단히 잘못되었다는 것을 지적하고 계신 거예요. 아무리 베드로와 다른 제자들이 예수님을 이스라엘의 영광을 회복시켜줄 메시아로 원하고 있었을지라도 칼을 통해 세상을 변화시키고 무력을 통해 세상을 구원하는 것은 절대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어릴 적 영화에서 이 장면이 기억이 나는데 예수님이 분노하신 표정으로 베드로를 나무라신 것처럼 묘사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저는 이 장면을 곱씹고 묵상할수록 이때 예수님이 베드로의 마음을 헤아리시면서 온화한 표정으로 말씀하지 않으셨을까, 그런 상상을 해봐요. 베드로는 닭 울기 전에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게 되리라는 말씀을 새기면서 자신은 끝까지 예수님 편에 서 있겠다고, 나는 예수님을 지켜드리겠다고 다짐했던 거죠. 그래서 과감하게 다른 제자들은 나서지 못하고 있는 그때 칼을 빼들어 말고를 공격했던 거예요. 죽는 자리까지라도 예수님을 따라가겠다는 그의 결심과 예수님을 향한 엇나간 사랑, 그걸 바라보시면서 예수님은 따뜻하게 말씀하지 않았을까요? 베드로야, 그만하면 됐다. 네 마음은 알겠다. 하지만 너 그렇게 살면 칼로 살다 칼로 망해. 이제 그 칼을 내려놔라. 그것은 절대 좋은 방법이 아니야. 우리는 종종 그리스도인답게 살려고 결심하다가도 실패할 때가 있어요. 어쩌면 베드로와 비슷한 마음을 가졌기 때문인지 모릅니다. 내가 이만큼 하면 나머지는 하나님이 당신의 능력으로 척척 알아서 해주시면 좋을 텐데, 내가 칼을 빼들었으면 나머지는 예수님이 그냥 말씀으로 다 제압해 주시면 좋을 텐데, 마치 겟세마네 동산에서 힘없이 잡혀가신 예수님처럼 하나님은 뒷짐지고 계시는 것처럼 여겨질 때도 있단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비롯된 나의 열심과 방법대로 동분서주하다가 결과가 달라지지 않으면 제풀에 낙심하고 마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 중심을 아세요. 우리 마음의 동기와 우리 열심 자체를 몰라주시거나 책망하시지 않는다고요. 하지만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라면 하나님은 절대 동의하지 않으십니다. 힘으로 남을 굴복시키거나 두려움을 통해 의를 이루는 것은 예수님의 방법이 아니기 때문이죠. 오히려 예수님은 스스로를 가리켜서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온유가 뭐예요? 제가 자주 말씀드리지만 온유는 무능이 아닙니다. 온유란 통제된 힘입니다.
힘이 없어서 참으면 무능이지만, 비굴이지만, 힘이 있는데도 참는다면 그게 온유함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어지는 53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이 베드로를 말리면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는 내가 내 아버지께 구하여 지금 12군단 더 되는 천사를 보내시게 할 수 없는 줄로 아느냐? 내가 만일 그렇게 하면 이런 일이 있으리라 한 성경이 어떻게 이루어지겠느냐? 이렇게 말씀을 하시지요. 베드로가 생각했던 것처럼 예수님은 능력이 있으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의 방법을 선택하신 것뿐이라는 거예요. 목적이 선하면 방법도 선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선하신 분은 오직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방법을 따르는 것이 선한 목적을 이루는 유일한 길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방법대로 산다는 것은 때로는 멀리 돌아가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고 우리에게 고난을 요구할 때도 있습니다. 55절 이하를 보니까 그때 예수께서 무리에게 말씀하시되 너희가 강도를 잡는 것 같이 칼과 몽치를 가지고 나를 잡으러 나왔느냐? 내가 날마다 성전에 앉아 가르쳤으되 너희가 나를 잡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이렇게 된 것은 다 선지자들의 글을 이루려 함이니라 하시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도 선지자를 통해 예언된 말씀을 이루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방법에 순종하신 것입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수단이나 방법에 대해 자기가 택한 길을 끝까지 고집하려는 습성이 있어요. 공산주의자들은 목적은 수단을 정당화한다, 이런 주장을 하면서 목적을 위해서는 살인, 전쟁 같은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지요. 또 신천지 같은 이단들은 한국교회 성도들을 끌어들일 때 아예 거짓말을 하라고 가르치기도 합니다. 그들은 거짓말이 하나님이 가르쳐 주시고 명령하신 모략, 전도 방법이라고 성경을 왜곡해요. 뿐만 아니라 서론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자본주의 사회 속에서는 오로지 이익만 추구하면서 뭐로 가도 서울만 가면 된다, 결과만 좋으면 된다, 이런 식으로 잘못된 방법을 택하는 사람들이 부지기수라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고 말씀했고, 예수님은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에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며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분명하게 말씀하신 거예요. 아무리 선한 목적이 있을지라도 악한 방법을 써서는 안 된다고 성경은 일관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스데반처럼 돌을 맞아야 할 때는 그냥 맞아야 하는 거예요. 로마서 8장 17절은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예수님의 방법, 예수님의 길에 적응하지 못한 제자들은 자기들의 방법이 막히니까 제풀의 시험에 빠져서 모두 달아나 버리고 만 거죠. 이것이 기도에 실패한 제자들의 모습이었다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은 선한 목적을 위해 살아가고 있나요? 그렇다면 선한 방법에 순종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예수님을 홀로 겟세마네 동산에 남겨둔 제자들처럼 자기 방법을 따라 다시 흩어지는 삶을 살고 있습니까? 오늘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예수님 당시 로마는 힘이 지배하는 나라였습니다. 하지만 이런 로마를 복음으로 변화시킨 것은 힘을 가진 사람들이 아니라 힘이 없는 노예들이었다고요. 노예들이 복음을 받아들이면서 고통 가운데 찬송하고 자신을 학대하는 주인을 위해 기도하는 소리를 들으면서 사람들이 바뀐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원형 경기장에서 순교할 때 담대하게 죽어가는 이해할 수 없는 그들의 모습을 보면서 복음이 영화롭게 되는 거예요. 예루살렘에 있던 예수님의 제자들은 주변 사람들에게 아그람마타라고 불렸다고 하지요. 이 말은 문법도 제대로 모르는 무식한 자들이란 뜻이라고 합니다. 바리새인과 사두개인, 제사장들이 볼 때 예수님의 제자들은 미련하고 무식한 사람들에 불과했어요. 그러나 이처럼 힘없고 무식한 사람들을 통해 하나님은 복음이 널리 전파되게 하신 거예요. 이런 하나님의 방법에 대해 성경은 말하길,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방법은 내 생각과 방법과는 다릅니다. 우리가 복음을 위해 산다면 그 방법은 성경적인 근거와 교회의 유익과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야 하는 하나님의 방법이어야 한다는 거예요. 목적이 선하면 방법도 선해야 한다는 오늘 예수님의 가르침을 기억하면서 장차 우리에게 임할 부활의 영광을 위해 언제나 의롭고 바르고 진실하게 달려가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